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집에서 귀여운 유리컵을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유리컵에 프린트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유리에 직접 프린트를 하는 것이 그중 한 가지 방법이긴 한데 이거는 보통 최소 수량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한국의 경우에는 한두 개만 할 수도 있긴 한데 이럴 경우에는 단가가 꽤 높아서 팔기에는 단가가 맞지 않잖아요. 그리고 미국은 또 그나마도 제작 불가능이고요. 근데 인스타 여기저기에서 아, 유리컵에 크리컷으로 vinyl을 잘라서 붙여서 파는 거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 나도 해봐야지 하고 저 유리컵을 산 게 벌써 몇 달 전인데 너무 바빠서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유브이 디티에프 transfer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방법은 이 유브이 디티에프로 만든 스티커를 유리컵에 붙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아, 우선은 유브이 디티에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게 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유브이 디티에프는 다이렉트 필름으로 음, 어떻게 프린트가 되는지 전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말 그대로 필름에 바로 인쇄를 하고 그거를 내가 붙이고 싶은 부분에 붙이는 거예요. 이게 폰 케이스에도 되고 온갖 단단한 표면에 다 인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소 이, 삼 년은 간다고 하고요. 자외선을 받으면 접착력이 또 더 강해진대요. 식기세척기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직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음, 이렇게 프린트되어 있는 필름 윗부분을 뜯어보면 인쇄되어야 할 그림이 윗 필름에 붙어있는 게 보이죠? 그럼 일단 내가 프린트할 유리컵의 둘레를 재어주면 돼요. 그리고 둘레를 가로로 유리컵 높이에 맞게 길이를 정해서 어떻게 프린트가 될지 디자인을 만들어줍니다. 디자인이 완성이 되면 배경을 제거한 파일로 업체에 넘겨주면 돼요. 이거는 아마 업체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제가 작업한 곳은 그냥 피엔지 파일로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중국에 있는 업체였는데 팔월 이일에 작업 파일을 넘겼는데 십구일에 도착했으니까 딱 십칠 일이 걸린 셈이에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어, 이 스티커를 살살살 조심스럽게 유리컵에 옮겨볼게요. 우선은 유리병이 필요하겠죠? 유리컵이 필요하겠죠? 이거는 아마존에서 샀는데 저렇게 대나무 뚜껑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빨대를 꽂을 수 있어요. 빨대도 같이 왔어요. 어, 그리고 저기 파란색 보이는 거는 유리병을 올려, 올려놓을 수 있는 거치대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붙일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작은 하얀색 플라스틱은 스퀴즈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음, 저는 이렇게 봤는데 살짝 겹쳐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끝부분을 조금씩 잘라주었어요.
그러면 저기 모서리 끝부분을 살짝 뜯은 다음에 위치를 조심스럽게 잡아주면 돼요. 처음부터 절대, 절대로 전부 다 뜯으시면 안 되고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뜯어가면서 붙여가면서 뜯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 붙여가면서 이렇게 스퀴즈로 버블이 안 생기게 밀어가면서 조심스럽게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붙여주면 됩니다. 맨 처음에 붙인 거는 저는 버블이 생겼는데 이거를 좀 더 조심스럽게 아주 천천히 밀어가면서 붙이니까 버블 하나도 안 생기고 깔끔하게 잘 붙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절대 성급하게 확 뜯으면 안 되고요. 진짜 살살살, 진짜 살살살살 밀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붙여줘야 돼요. 다 붙였으면 이제 끝에서부터 이것도 정말 천천히 살살살살 조금씩 조금씩 뜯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밑 필름이 뜯어지면서 아래의 그림 부분만 유리컵에 남고 필름만 뜯어져서 나와요. 이것도 살살 잘 뜯어줘야지. 저 처음에 붙였을 때는 급하게 확 뜯었더니 밑에 그림까지 같이 뜯겨져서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천천히 뜯어줘야 합니다. 아, 그리고 제 손이 좀 되게 지저분한데요. <laughs> 어제 제가 계단 페인트 칠을 하고 제 책상 스테인을 좀 했더니 아직도 덜 지워져서 그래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싹, 싹 뜯어져 나왔죠?
뒤에 유브이 프린트여서 흰색 부분까지, 흰 레-, 흰색 레이어까지 프린트가 딱 돼서 불투명하게 그림도 굉장히 선명하게 아주 잘 나왔어요. 이렇게 뚜껑을 덮고 빨대까지 끼워서 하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뜯어진 부분인데요. 뜯어진 부분, 이렇게 뜯겨진 유리컵은 버려야 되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안 뜯어져요. 제가 뜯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저기 뜯겨진 거 보이죠? 그래서 음, 알아보니까 이게 알코올을 듬뿍 묻혀가지고 이렇게 막, 막 붙여준 다음에 그 아까 벗겨낸 필름 있잖아요. 그걸로 싸가지고 감싸서 한 삼십 분 정도 두래요. 그러면, 그러면 뜯어진다고 하는데 진짜 삼십 분 뒤에 보니까 이렇게 막 쪼글쪼글해지고 이렇게 필름을 벗기다 보니까 그 아예 스티커처럼 벗겨져서 떨어져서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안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쭉쭉 손으로 뜯어내니까 아주 깔끔하게 다 뜯겨졌어요. 한국에서는 네이버에서 디티에프 프린트라고 치니까 여러 군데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다면 직접 컨택해보시고 서치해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유리컵이다 보니까 좀 시원시원한 그런 그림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디자인을 좀 더 뽑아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